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3월 19일까지 벌써 393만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위메이드 영상입니다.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출시 이후에 주가가 오히려 더 많이 밀려서 최근에 우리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최초 출시 이후에 분위기 굉장히 좋았습니다. 동접자 수 12만 명도 기록하고 전 세계적으로 반응이 좋으면서 주가 80,500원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죠. 80,500원에서 55,000원까지 3월 후반 내내 거의 매일같이 하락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3월 후반 이후에, 그러니까 정확히 3월 20일 이후에 양봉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특이한 일이죠. 그렇다고 해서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 잘 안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흥행, 장기화, 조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주가는 거꾸로 80,500원에서 55,000원까지 하락하니까 우리 주주분들 정말 걱정이 많이 되셨을 거예요. 뭐 이런 주식이 다 있나. 호재가 있으면 더 올라가야지. 사실 이 80,000원에서 100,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거꾸로 주가가 빠지니까 도대체 왜 하락하는 건가? 이런 궁금증도 정말 많이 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위메이드 이미 하락할 때까지 다 하락했고 이제부터는 오늘 양봉을 바탕으로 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대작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 흥행, 장기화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일 매출이 하루 13억 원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4월 5일 아침 9시 18분이죠. 어젯밤 4월 4일 밤 11시 기준으로 동접자가 38만 명을 기록했어요. 역대급 최고입니다. 그만큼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크로우 토큰도 0.75달러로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특정 국가에만 지금 수요가 몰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태국, 필리핀, 대만, 미국 전 세계적으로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정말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위메이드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위메이드 현재 나이트크로우 글로벌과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1분기 실적 조만간에 발표를 하는데요. 위메이드의 1분기 실적 어떤지 이런 부분들 함께 알아보면서 위메이드 어디까지 반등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위메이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1분기 실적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현재 가장 마지막에 미래에셋증권에서 위메이드에 대해서 실적 추정치를 내놨는데 매출은 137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480억 적자를 예상했어요. 위메이드는 계속해서 실적이 적자죠. 중요한 부분은 이 실적이 시장의 예상치와 부합하느냐, 시장의 컨센서스와 부합하느냐 이 부분인데요. 현재 시장의 예상치는 매출 1490억이에요. 약 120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무난합니다. 그리고 시장에서는 영업이익 470억 적자를 예상하고 있어요. 미래에셋의 분석은 시장 예상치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적과 관련해서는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은 실적보다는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성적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좌지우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지난 3월 12일에 출시가 됐어요. 3월 말까지 따지면 정확히는 약 20일 정도밖에 안 되죠. 한 달이 온전히 안 되죠. 하지만 꾸준히 동시 접속자 수가 늘어나고 있고요. 일매출이 현재는 7억 원 정도가 되는데 앞으로는 하루 매출이 14억 원까지 큰 증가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죠. 만약에 하루에 13억씩 한 달 30일만 돼도 매출이 벌써 390억이 되는 거예요. 매출 390억. 그러면 지금 한 분기에 1300억을 뽑아내고 있으니까 여기에 훨씬 더 매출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나이트크로우의 국내 버전은 이제 하락이 멈추고 어느 정도는 하향 안정화가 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 매출 2억 원 정도예요. 하루 매출 2억 원. 더 이상 빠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에서 멈출 것 같아요. 이런 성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위메이드는 생각보다 조금 더 빠르게 당장 2분기부터 분기 실적 흑자로 전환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새롭게 취임한 박관호 대표 체제에서 순조롭게 사업이 영위가 되고 있고요. 비용 통제를 통해서 비용 효율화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성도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위메이드가 과도하게 비용을 집행하면서 실적이 사실 들쑥날쑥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박관호 체제부터는 비용 통제를 통해서 수익성이 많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흑자 전환도 빨라지고요. 올해 24년 전반적으로 매출 9,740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완전히 흑자로 돌아서서 1,110억이 예상돼요. 작년 영업이익 1,110억 적자에서 그대로 흑자로 돌려서 1,110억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2분기부터 흑자 모멘텀, 그리고 24년 연간 실적으로도 흑자가 되기 때문에 실적 기대감 충분히 살아있고요. 지금 현재 차트를 보면요. 주가가 전반적으로 7만원, 8만원대에서 고점을 형성하고 있죠. 이번에 재상승하면서 주가는 전 고점을 넘어서 10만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점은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 지금처럼 꾸준히 순항을 해야 되고요. 하반기에 발표할 신작 게임들 역시 특히 중국에서 출시가 되는 미르 시리즈와 관련해서 또 좋은 성과가 나온다면 충분히 돌파해서 10만원도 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최근에 주가가 다소 주춤거렸지만은 결국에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왜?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흥행 때문에 이 점 생각하시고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10만원 갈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위메이드 소식 자주 전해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면 위메이드와 관련돼서 최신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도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위메이드 다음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